근본적인 변화, 제대로 된 변화, 단순한 권력 담당자나 권력 담당 세력의 교체가 아니라 세상의 교체, 국민의 삶을 바꾸는 것은 결국 그 후보가 가진 의지, 철학, 그 다음에 추진력과 용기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런 점들을 저는 우리 국민들이 가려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새로운 선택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정치인을 볼 때 그가 가진 세력, 물려받은 정치적인 자산 이런 것들로 판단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제거하고 각 개인이 가진 역량과 또 철학과 의지, 그다음에 실행력과 실적, 또 그걸 증명하는 객관적인 지표들, 증거들 이런 것들로 사람을 진정으로 평가하는 그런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없죠. 다른 진영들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정치 세력과 유산에 비하면 비교가 안 됩니다. 물려받은 게 없는 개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은 그 속에서 가능성을 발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기회로 이재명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선에서도 우리가 조직도 없고 또 세력도 없고 유력자들의 지원도 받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 밑에 큰 흐름처럼 땅 밑에 흐르는 지하수처럼 마치 풀뿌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길게 뻗어나가는 것처럼 저에 대한 기대, 이재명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 기득권자와 두려워하지 않고 싸우는 용기, 그리고 공정한 세상에 대한 열망, 그리고 말만이 아니라 작은 권한과 지위를 가지고도 온 국민이 관심 가질 만한 성과를 만들어내는 나름의 실력, 그리고 그것이 빈말이 아니라 결국은 실적, 증거로 증명해내는 실적이 국민들에게 기대를 갖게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시민사회 진영과 또 우리 광양 또 이 인근에 계시는 진정한 대한민국의 변화를 바라는 분들은 저에 대해서 기대를 갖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분명합니다. 첫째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렇게 불공정하고 불평등하게 만들어낸 그 적폐 세력들, 소위 구체제, 구정치, 구경제 세력들을 청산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득 세력들과 싸움을 두려워하거나 기득 세력들의 기득권을 제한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후보들 중에 재벌로부터 실제 자유롭고 재벌들의 기득권들을 제한하려고 실제로 노력하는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구체적으로 복지 확대를 다들 얘기하고 증세가 필요하다고 말하면서도 법인세 증세를 얘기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재용의 구속처벌을 주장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변화, 제대로 된 변화, 단순한 권력 담당자나 권력 담당 세력의 교체가 아니라 세상의 교체, 국민의 삶을 바꾸는 것은 결국 그 후보가 가진 의지, 철학, 그 다음에 추진력과 용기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런 점들을 저는 우리 국민들이 가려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새로운 선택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